안녕하세요. 와아겜입니다. 사람을 많이 가리는 항금룡 공략을 준비해봤습니다. 초회차 달릴 때 대부분 보스에서 1단 돌격이라 차이가 많았는데 우리 아들은 차분해서 클리어를 잘하더라고요. 그런 아들이 이상하게 이 항금룡을 힘들어했고 저는 이틀 만에 넘어갔어요. 이유를 생각해봤는데 시야와 거리 확보, 타점 혼동에서 살짝 멘탈이 나가고 평타를 휘두르다 후딜 때문에 구르기가 제때 안되면서 계속 꼬이는 것 같아요. 패턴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조우시 패턴 물기인데 그냥 화려하기만 하고 별게 없어요. 꼭 공회피를 하지 않아도 되고 미리 구르고 허공에 평타를 휘두르다 보면 3타가 끝나고 4타 내려찍기를 할 때 머리를 앞에 딱 갖다 대줍니다. 회피 방향에 따라 주변을 돌면서 약공을 계속 맞아주기도 하는데 중요한 건 피하고 제자리에서 평타 계속 눌러서 4타만 쥐어박아주면 됩니다. 차징은 안됩니다. 오래 걸려서 멀리 가버려요. 혹시 물려도 피는 없는데 죽지는 않아요. 바로 일어나서 3타만 휘두르시고 바로 구르시면 돼요. 4타까지 욕심내시면 바로 부처님 배로 가고요. 다음 패턴은 대시 2회인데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튼 다음에 양 앞발을 한 번씩 찍으면서 지나가고 하늘로 솟구쳤다 내려오면서 타격을 주는 패턴입니다. 패턴이 별개 같지만 같이 나와요. 이것도 물기 패턴처럼 2타까지 회피하고 평타를 휘두르다 보면 4타 때 딱 머리를 갖다 대줍니다.
세 번째, 할퀴고 찍기인데 먼저 오른발로 바닥을 쾅 한번 찍고 그 발로 할퀸 다음에 머리를 뒤로 돌리고 꼬리로 바닥을 크게 내려치는 3콤보입니다. 찍고 나면 꼬리가 얼음에 박혀 한동안 빼지 못하고 그냥 맞아주는 패턴이에요. 1타는 거리가 멀어서 안 들어가고요. 서로 못 때려요. 2타나 3타에 간파 박자가 쉬운 편인데 잘 안 맞아요. 2타 간파 욕심내다 3타 회피 타이밍까지 놓치면 괜히 맞기만 하고 딜 타이밍만 더 날리기 때문에 그냥 1타부터 3타까지 쭉 회피하시고 딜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패턴을 봤는데 대부분의 경우 패턴 진행 순서가 물기, 대시 2회, 할퀴고 찍기 이 순서예요. 여기까지 딜이 잘 됐다면 70% 그냥 맞아주는 패턴으로 넘어가고 아닌 경우에 다른 패턴이 계속됩니다.
네 번째, 70%와 30%에 나오는 그냥 맞아주는 패턴입니다. 바닥에 추락해서 꿈틀대고 있는데 그냥 가서 넣을 수 있는 최대 딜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1번에서 3번까지를 제외한 다른 패턴에서 무리해서 딜을 넣으려다 스택이랑 기력을 날리지 마시고 이때를 위해서 그냥 계속 쌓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달려서 평타 한방, 그리고 3타의 모든 타수가 들어갈 때쯤 정상 1침, 뇌천강타를 최대한 빠르게 넣고 일어나서 도망가기 전에 평타 정상 1침을 한 번 더 넣어봅니다. 그리고 일어나면 바로 전방에 또 화염을 푸는데 이 패턴은 봉회피가 쉽게 되고 회피 후에 평타가 한두 대 가능합니다. 간파도 계속 시도를 해봤는데 화염에 간파 이펙은 뜨지만 타격은 항상 빗나갔습니다. 여기까지 네 가지 패턴이 주력딜이 가능한 패턴이고요. 처음 세 가지 패턴만 잘 공략하시고 맞아주는 패턴 끝나고 튈 때쯤에 정지술이나 인사 한번 넣어주면 쉽게 클리어하실 겁니다. 황금룡이 덩치만 컸지 너무 나약해서 버티지 못하더라고요. 패턴의 종류는 14가지가 넘는데 각 패턴들을 끄집어내서 연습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구린 무기를 들고 패도 둥둥 떠있는 시간만 많고 내 패턴 구경만 해 라고 만들어 놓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까지만 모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대체로 피하기만 해야 되는 패턴입니다.
다섯 번째 패턴은 꼬리치고 화염인데 몸을 빠르게 돌리면서 꼬리를 휘두르는 1타 동작 후에 화염을 내뿜는 2타 콤보입니다. 1, 2타 모두 간파를 넣어도 거리가 멀어서 안 들어가거나 빗나갑니다. 여섯 번째, 3타 화염입니다. 오른발 왼발 순으로 바닥을 찍으면서 전진하고 몸을 관통한 후에 허리쯤 위치할 때 딜이 가능한데 이때 벼락이 떨어집니다. 이걸 피하고 딜을 하시면 되는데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완전히 감으로 피하고 딜을 넣어야 됩니다. 간파도 여러 번 시도해 봤는데 저는 다 실패했습니다. 대체로 하늘에서 떨어진 물체의 간파는 잘 안 되더라고요. 번개가 내리친 다음에는 화염을 품어내는 4콤보 패턴입니다.
일곱 번째, 용바람입니다. 제자리에서 바람을 일으키면서 하늘로 솟구치는 일타 공격입니다. 이 패턴만 단독으로 할 때도 있지만 50% 페이즈 전환 때에는 크게 포효를 한번 내지르고 이 패턴을 먼저 하고 하늘에서 번개를 내리칩니다. 여덟 번째, 번개 소환 패턴입니다. 세 번의 번개를 느린 시간차로 소환합니다. 창이 떨어지는 시점에 맞춰 역시 간파를 시도해 봤는데 돌아오는 건 죽음뿐이었어요. 구르면서 한두 대씩 짤딜이 가능하고 사타까지 연계 딜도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할퀴기 패턴입니다. 항금룡의 모든 패턴 중에 간파가 가장 시원하게 잘 들어가는 패턴인데 저는 대체로 두들겨 맞기만 했어요. 이 패턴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하나 맛보자고 시작했는데 열 번째, 화염 패턴입니다. 하늘로 솟구치면서 포효하고 전방에 화염을 내지릅니다. 그냥 구르시면 돼요.
11번째 50% 번개 소환 패턴입니다. 2페이지로 전환될 때 나오는 패턴인데 2페이지가 돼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서 phase 전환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패턴 순서는 용바람을 한번 하고 몸을 하늘로 솟구친 후에 어디다 쏘는지 모를 화염을 하늘에서 내뿜습니다. 이거 그냥 서 있어도 안 맞는데 가끔 방심하고 있으면 하늘에 쏘는데 뜬금없이 맞을 때가 있어요. 그냥 내 앞으로 지나갈 때 옛다 구르기 하고 한번 굴러주시는 게 좋아요. 판정이 널널해서 웬만하면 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벼락을 캐릭터가 서있던 자리를 기준으로 7번을 내리치는데 패턴 시작할 때 타겟 해지를 하시고 시점을 자유롭게 바꿔서 이동하시면 회피가 쉬워요. 이동 방향에 번개가 없는 쪽만 잘 고르면 달리기 구르기 없이 피해집니다. 12번째 굴렁쇠 패턴입니다. 50% 이하가 되면 가뭄에 콩나듯 한번 보여주는 패턴인데 몸을 굴렁쇠처럼 굴려서 두 번 회전하고 꼬리로 딸랑 한 번 내려치는 패턴이에요. 이것도 은근 간파가 잘 들어가는데 붙어있을 때 해야 들어갑니다. 근데 항금룡 특징이 특정 패턴을 제외하면 때리라고 머리나 몸통을 붙여주는 경우가 없어요. 간파 집착하고 끝없이 몸을 붙이면 중요한 딜각에 기력이 없어서 딜을 못할 수도 있어요.
13번째 왼 2타 화염입니다. 50% 이하의 이 패턴도 추가가 되는데 3타 화염과 비슷한 패턴인데 이 패턴은 왼손, 오른손 순서로 땅을 찍고 중간에 번개 내리치는 패턴이 없습니다. 그리고 화염을 뿌리는데 딜이 가능하지만 지 하는 대로 냅두면 화염을 360도 회전하면서 계속 지나가요. 14번째 몸통 박치기 패턴입니다. 이 패턴이 맞는지 의심스러운 패턴이에요. 여기까지 항금룡의 패턴과 공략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